안녕하십니까. 늘푸른 비뇨기과 최준호 원장입니다. 이곳은 이천십구 년 마스터 클래스가 개최되는 미국 미니애폴리스입니다. 이천십팔 년 런던 마스터 클래스에 이어 이 년 연속 초청을 받아서 참석하게 되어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마스터 클래스는 세계적인 발기부전 보형물 제조사인 콜로플라스트의 주최로 세계 각국의 발기부전 수술 전문가들이 모여서 수술법을 개선 발전시키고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한 심포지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열심히 참석해서 보다 새로운 테크닉을 많이 익혀서 병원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공항에서 마스터 클래스에 참석하기 위해 학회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번 심포지엄에서 가장 기대가 되는 세션은 cadaver를 이용한 임플란트를 설치하는 세션입니다. 보통 한국에서는 이 온전한 cadaver를 이용해서 이런 실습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 이번 세션이 상당히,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왜냐하면 어, 처음 임플란트 수술을 받는 분들에게 어, 보형물을 삽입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기술은 아니지만 여러 차례 복강 수술, 예를 들면 전립선암 수술 이후 다시 대장암 수술을 하고 장루를 설치한 상태에서 장유착이 발생해서 다시 개복을 하는 여러 차례 복강 수술을 하신 분들은 어, 복강 내 장기 구조가 많이 바뀌어져 있고 reservoir를 넣을 때 그 공간이 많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사실 좀 어려운 케이스에 해당됩니다. 어, 그런데 이번 cadaver 실습을 통해서 여러 전문가들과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미리 사전 논의가 있었고, 어, 그래서 더더욱 기대가 되고 이번 세션을 통해서 어, 이런 어려운 점을 어, 어느 정도 잘 극복할 수 있는 테크닉을 얻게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And in urology, very few of them are available. So in this study that Steve did only one two decades ago, So really it's men's health, women's health, and endourology. Uh, Coloplast itself is about a three billion U S uh,
Hello, everybody. My name is called Lemoine in French, Lemoyne in English, Lemoine in Italian, and I'm responsible for physician training and education.
My name is Carlo.